안녕하세요. 꿈꾸는 미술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스승의 날 어버이날을 맞아 카네이션 꽃다발 만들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함께 만들어서 선물해보세요. 그럼 카네이션 만들기 시작해볼게요. 완성 도안과 색칠 도안 중 원하는 것으로 선택해주세요. 먼저 도안을 오려줄게요. 색칠 도안을 사용할 경우 색연필이나 사인펜을 이용해서 채색 후 오려주세요. 도안을 모두 오린 뒤 꽃다발에 포장지를 접어줄게요. 포장지 뒷부분의 풀칠 부분을 앞으로 접어 앞장과 뒷장을 붙여줍니다. 이렇게 포장지가 만들어졌습니다. 카네이션을 붙일 건데요. 붙이기 전에 미리 위치를 잡아본 뒤 붙여줄게요. 리본의 위치도 잡아볼게요. 원하는 위치를 기억한 뒤 풀로 붙여줄게요. 세 개의 카네이션 중 맨 위의 카네이션은 약간 튀어나오게 입체로 붙여줄게요. 입체가 될 지지대는 빨간색 선 부분을 접은 뒤 풀칠로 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. 지지대를 먼저 붙인 뒤 위에 카네이션을 붙여줄게요. 이렇게 세 개 중 하나는 입체로 붙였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리본도 붙여줄게요. 이렇게 해서 카네이션 꽃다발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. 두 번째 꽃다발은 포장지에 무늬와 편지를 써서 완성해 볼게요.
포장지 뒤쪽에는 편지를 쓸게요. 무늬를 넣고 편지를 쓴 포장지를 앞뒤로 붙여줄게요. 카네이션을 붙여줄 건데요. 이번엔 ip사귀를 펜처럼 둥근 물체를 이용해서 살짝 말아서 입체적으로 붙여줄게요. 두 번째 카네이션도 완성! 오늘은 카네이션 꽃다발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곧 다가올 어버이날, 스승의 날에 직접 만들어서 마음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? 저는 이런 예쁜 선물을 받았다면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